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구지키기 이 일차 해볼게요. 오늘은 박스, 박스 이 일차입니다.
삼 일차 아니야?
콩이는 안쪽이에요. 이렇게 한다. 네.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요즘엔 저희 길바닥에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정말.
언니 삼 일차 아니야?
이 일차야. 정말 쓰레기가 많네요, 오늘도.
어머.
너 이거 들고 따라와. 네. 자, 해피어울리님의 해피어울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담배꽁초.
담배꽁초는 너무 많아서 죽는 거에서 없앨 거예요. 풍선이 있네요. 자,
언니 이거 손으로 씹지 마.
그러면 안 돼.
젓가락 달라고.
위험한 건 그래서 안 주워요.
뭐야?
이런 작은 쓰레기 조각 하나도 지구를 더럽힙니다.
맞아요. 플라스틱 때문에. 지구들 그런 이거 뭐야?
젤리. 어, 여기 아래 쓰레기 있는데? 응.
갑시다.
저희가 너무 작은 쓰레기는
언니 이거.
발견을 못해요. 그거 버려. 그리고 지금이 밤이다 보니 더욱 안 보이는 쓰레기들이 많아요. 비닐은 비쳐서 좋네요.
어, 그렇네요.
저쪽도 좀 봐야죠.
어, 마라탕이.
아이씨, 뭔 마라탕이야.
야, 야, 야.
저기 쓰레기가 있네요.
무서워.
예, 예. 조용히 해.
아, 세븐일레븐이다.
멈춰요. 좀 쓰레기가 얼마나 많았는데.
우와.
어, 이거 약간 가지고 싶다.
왜 자꾸 왜 언니만 주시고 제가 무슨 나쁜 사람 같아.
당신도 주우시면 되잖아요. 어, 안에 들어있어요.
담배?
어.
미친. 말을.
금연하세요, 여러분. 버려드릴게요. 그, 그러면은요, 돈이 많지 않은 이상은, 어, 갑자기요?
아라티비 구독이요. 네.
Baby, you, uh, you, uh, you, uh, yeah, yeah.
언니 우리 어 신발이 신발이.
신발 버려주, 아. <laughs> 어!
아, 아, 케첩, 케첩, 케첩. 들어있지? 없어? 아니야.
있어.
아이씨, 들어. 아, 뭐해?
으이씨.
묻었어?
어.
아, 빨리. 어, 신기하다. 언니, 여기 스텔라 떡볶이 집 없어?
스텔라는 없어.
아, 나 스텔라 떡볶이. 아, 영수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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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렇게 됩니다. 담배 피면.
와, 담배, 담배 쓰레기 대박이네.
담배 쓰레기 엄청 많다. 풍년이 따로 없네요.
어, 족발.
벽돌, 벽돌.
벽돌을 주워줄까요?
독벽이 아니고 벽돌. 돌, 돌벽이 아니고 벽돌.
언니, 내 신발 좀 보여줘.
Check it out now. S T A Y C
새로 샀어요. M Y C 예, give me, give me. 뭐, 뭐입니까? 스티커?
같은 거요. 이.
언니, 우리 어디까지 나가?
어?
담배꽁초들? 존나 막혀.
담배가 여러분 심각해요 지금.
여러분, 담배꽁초 자기 집 쓰레기
기사님들 제발요.
제발 쓰레기.
어? 개 크다.
뭐야? 박스 테이프지? 아, 여기 있어. 나 손. 뭐야? 아이씨, 들어! 언니, 그건 만지지 마.
어? 야, 뭐 물컹한 게 있어서 깜짝 놀랬디야.
뭔데?
이거 봐요. 새로 산 마시멜로 말랑이. 여러분들 저희 푸르지오까지 왔는데요.
프로지오야 여기?
너무 느낌이 좋아요.
베이비, 아, 아.
어?
와, 쓰레기 완전 많아.
야, 이거 가져가자.
아니, 거기다. 뭐야? 치킨집이야?
응, 새로 생겼어 이번에.
아, 그래?
야, 큐카츄다.
맛있겠다.
맛있나요? 나도.
아, 그걸 왜 봐? 뭐.
체키람. 야, 이번에 이쪽 이제.
예, 이쪽으로.
S T A Y C.
예. 와, 여기 진짜. 여기 있어.
그거 일단 감아.